내가 된장집에 갔다고? 파주 쉼골 전통 된장 리뷰! 여기는 파주 헤이리 마을 안에 있는 쉼골 전통 된장집이에요. 먼저 주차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았어요. 가게 바로 옆에 넓은 주차장이 있고 가다 보면 주차장도 많더라고요. 내부는 깔끔하고 정돈된 분위기라 부모님 모시고 가기에도 딱이었습니다. 메뉴는 이렇게 있습니다. 저는 강된장 정식과 된장 정식을 주문했습니다. 식전에는 식혜가 나오는데 보통 아는 달달한 식혜가 아니라 약간 레몬 사이다 같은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두부 샐러드는 카프레제 스타일로 연두부와 토마토가 어우러져 상큼하고 시원했습니다. 두부전이 정말 인상적이었는데요. 너무 맛있어서 하나 더 먹을까 고민했을 정도로 맛있었습니다.
와, 진짜 맛있다 이거.
양파의 아삭함이랑 두부의 부드러움이 잘 어울렸습니다. 가지 맛이 안 나서 가지도 맛있었어요. 강된장 비빔밥은 접시가 따로 나오더라고요. 강된장은 최소 3년 이상 숙성한 된장, 간장만을 사용했다고 적혀있어서 그런지 정말 구수했습니다. 그리고 또 매콤함 덕분에 느끼함도 전혀 없었어요. 된장찌개도 일반 된장찌개 맛이 아니에요. 된장 맛과 간장 맛이 같이 나면서 매콤했고 텁텁한 맛은 없더라고요. 밥을 다 먹고 나서 근처에서 산책했는데 자연이 탁 트여 있어서 걸을 맛이 났습니다. 특이한 동상 같은 것도 있더라고요.
근데 작은 사람의 그 아랫도리도 있어. 작은 사람도 디테일이 살아있어.
밥도 맛있고 주변도 괜찮고 사장님도 친절해서 너무 좋은 경험이었습니다.